이 도시에는 잠들지 않는 심장이 있습니다. 최고의 장비와 타협 없는 실력으로 생명의 최전선을 지키는 한 의사가 있습니다. 그는 이미 자신만의 왕국을 이룩한 위대한 왕입니다. 하지만 그 위대한 왕의 성은 너무나 비좁습니다. 그의 무한한 비전을 담기엔 현실의 벽이 너무나 낮습니다. 불안한 울음소리와 간절한 발걸음이 뒤섞이는 이 공간은 왕의 심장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더 큰 수술실, 더 넓은 입원실, 더 쾌적한 주차장. 왕의 군대를 들릴 병기고가 부족하고 왕을 찾아온 귀빈을 맞이할 마차가 막히는 상황. 그의 꿈을 가로막는 것은 실력이 아니라 바로 공간의 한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직 진짜 주인을 찾지 못한 하나의 성이 있습니다. 이곳은 텅 빈 건물이 아닙니다. 왕의 모든 비전을 담아낼 수 있는 거대한 캠퍼스입니다. 독립된 건물, 압도적인 상징성, 그리고 당신께서 직접 최고의 동선을 설계하고 최적의 공간을 창조할 수 있는 자유. 이곳은 오직 왕을 위해 준비된 무대입니다. 1층은 응급의료의 심장이 되고 2층은 회복과 치유의 공간이 되며 3층은 당신의 명성을 떨칠 대한민국 최고의 수술센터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이름이 단순한 병원을 넘어 하나의 브랜드가 되고 동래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되는 순간입니다. 위대한 왕은 자신의 격에 맞는 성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이 성은 당신의 결단을 기다립니다. 안락동 553-1은 당신의 비전을 기다립니다.